출애굽기 이십삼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한 목소리로 읽어보시겠습니다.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네가 만일 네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릴지며 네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러짐을 보거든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부릴지니라. 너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정의를 굽게 하지 말며 거짓 일을 멀리하며 무죄한 자와 의로운 자를 죽이지 말라. 나는 악인을 의롭다 하지 아니하겠노라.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너희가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었은즉 그 나그네의 사정을 아느니라. 아멘. 성경의 말씀 속에는 하나님의 마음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 마음에 새겨야만 하는 것이 성경을 묵상하는 중요한 목적이기도 한 것이죠. 지금 계속되는 말씀은 이제 창세기 이십 장을 중, 아, 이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 그 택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열 가지 계명, 즉 십 계명을 통해서 어, 장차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거룩한 백성답게 살아야 될 법을 제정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십일 장 이하 지금 계속되는 말씀은 열 가지 계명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상황에 따라서 적용할 수 있는 법에 대한 어, 규칙, 법을 적용하는 규칙을 법규라고 그랬죠. 그래서 그 법규에 관한 어, 말씀들, 좀 더 구체적인 말씀들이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십 계명 중에서 아홉 번째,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그 거짓말뿐만 아니라 위증, 거기에 대한 경고의 말씀을 여기 구 절까지 보면 말씀하고 있죠.
일 절을 보시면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예, 여기 이제 풍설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떠도는 이야기들이죠. 어, 떠도는 이야기들 보면 그 거짓된 것, 그러니까 특별히 그 거짓된 이야기를 퍼뜨리지 말아라. 그러니까 이제 풍설은 듣게 된 이야기도 있지만 그것을 또한 무책임하게 아무렇게나 막 가서 또 퍼뜨리지도 말라는 것이에요. 참 이게 하나님께서 엄히 이렇게 말씀하시는 까닭은 우리 관계에서 보면 이런 일들로 인해서 불편한 일들, 또 문제가 발생하고 또 아주 심각해져서 또 심하면 파탄에 이르는 지경에 또 빠질 수도 있습니다. 풍설뿐만 아니라 또 악인과 연합하여 악한 사람과 의도적으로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증인은 자기가 확실히 본 것, 그 본 것에 대해서만 증언하는 자가 증인이죠. 그래서 항상 증인은 진실을 말해야 되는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악한 사람과 연합하여, 이거는 악한 의도를 가지고 거짓으로 재판할 때 증인 역할을 하는 것, 그게 위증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전반부에서는 거짓된 풍설도 퍼뜨리지 말고 또 악한 이들과 합하여 거짓으로 증인 역할도 하지 말아라. 근데 이때 보면 대개 자기 이해관계에 따라서 내게 좀 이익이 될 것 같으면 거짓을 스스럼 없이 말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나 내게 이득이 되든 손해가 되든지 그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그 중심을 보시는 것은 진실함이에요. 거짓과 반대는 진실이죠. 특별히 그 말에 있어서 거짓 증거하지 말라고 하시는 하나님은 거짓된 풍설뿐만 아니라 악한 위증자가 되지 말아라. 우리 일상에서 요즘 보면 그 유언비어들이 참 많아요. 가짜 뉴스들. 우리가 확실히 알지 못하는 것은 함부로 발설하면 안 되겠죠. 이런 것도 우리 성경을 통해서 얻어야만 하는 지혜입니다. 저도 이렇게 주변에서 이야기들을 참 많이 듣게 되는데, 대체적으로 좋은 이야기들은 이제 그대로 믿으려고 해요.
미담이라든지 좋은 이야기들, 아, 누가 참 잘 됐다더라, 그런 얘기 들으면 참 기쁘잖아요. 그런 거 함께 기뻐해 주는 건 참 좋은 일이에요. 그러나 좀 안 좋은 이야기들은 어, 그를 즉시 믿기보다는 확인을 해야 되고 또 어, 그거를 마음에 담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무책임하게 함부로 말하다가는 이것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책망 들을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우리는 항상 우리 새벽에 늘 기도하는 것처럼 진실에 기초하여 모든 우리 삶의 관계가 이루어지도록 해야만 하는 것이죠. 그 다음 이 절 보시면요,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여기 일 절과 이 절에 보면 어떤 사적인 관계뿐만 아니라 공적인 재판에 관해서도 공통적으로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서는 다수를 따라, 즉 우리 사회는 민주사회의 어떤 의사결정 방법은 다수결의 원칙이죠. 그 다수결을 할 때, 그러니까 많은 사람의 뜻을 이렇게 결의할 때에도 그 먼저 조건이 있어요. 그 다루는 의안이 옳을 때 다수결을 채택하는 것이지, 옳지 않은 걸 가지고 다수결을 채택하는 것 자체가 무효예요. 예? 여러분, 무엇이든지 다 예? 다수결로 결정하는 게 아니라 첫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지금 다루는 이 문제가 옳은 일인가. 그러니까 옳지 않으면 그건 다루면 안 되죠. 예? 그리고 아무리 다 어, 이게 옳지 않은 일이라 할지라도 그것은 따라가면 안 되는 거예요. 이제 이 백성들이 그 가나안 들어가기 전에 이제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죠. 그때 결과가 다수결이었어요. 예? 소수의 두 사람은, 갈렙과 여호수아 두 사람은 하나님의 편에 서서 그 땅에 들어가야 된다. 그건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땅이라고 말했지. 나머지 열 사람은요, 거기 가면 그 사람들은 기골이 장대하여 우리는 그들에게 보면은 메뚜기에 불과하다. 예? 우리는 거기 들어갈 수 없다. 그렇게 결국은 부정적으로 말하는 열 명 그 다수결에 따라서 그 백성들이 마음이 다 그쪽에 휩쓸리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도 결국은 다수결에 의해서 재판을 받고 돌아가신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게 성경에서 보면요, 다수결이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사실. 예? 그리고 우리가 어떤 의사결정을 할 때에도 그 의사가 반드시 옳은 것인가를 확인한 다음에 다수결로 정해야지, 무턱대고 맹목적으로 무조건 다수를 따라가면 이건 죽는 일이에요. 그래서 여기 아무리 다수를 많은 사람이 그렇게 하더라도 악한 일이라면 행하지 말아야 된다. 또 재판할 때에도 다수를 따라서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마라. 예? 눈치를 보고 다수의 편에 서야 될 것 같으니까 옳지 않은데도 부당한 증언을 하는 것, 그런 군중 심리에도 휩쓸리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요, 삼 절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그러니까 가난한 자를 재판한다고 해서 무조건 가난하기 때문에 편을 들어줘서도 안 된다 하는 거예요. 옳고 그름은 반드시 가려야지, 무조건 가난하니까 그것 때문에 불의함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 편을 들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우리 사회도요 참 조심해야 돼요. 부자는 무조건 악하고 가난한 사람은 무조건 선하다, 이러고는 잘못된 것이죠. 부자 중에도 선할 수도 있고 악할 수도 있고, 가난한 사람 중에도 선할 수도 있고 악할 수도 있는 것이지, 무조건 부자는 악하고 가난한 사람은 착하다? 그거 아닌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도 이걸 분명하게 가리라는 겁니다. 예? 시비 옳고 그름을 분명히 가려야 된다 하는 말씀이에요. 예, 가난한 자 편벽이라는 건 치우치는 것이에요. 치우치지 말고 또 두둔하지도 말라. 송사 재판은 옳고 그름을 확실히 가리는 것이지, 가난하기 때문에 그 사람 편을 들어주는 것은 그는 바른 재판이 아니라는 거예요. 얼마나 하나님의 원칙이 분명한가 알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사 절도 보시면요, 만일 원수가 원수라고 할지라도 그가 소유하고 있는 소나 나귀가 길을 잃었을 때 반드시 그 사람에게 돌리며, 네가 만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려짐을 보거든 버려두지 말고 도와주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착한 일을, 어떤 선한 일을 할 때에도 나하고 이해관계에 따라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저 사람 나하고 원수니까 지금 저 사람 어려움에 처해 있고 곤경에 빠져서 내가 도와줘야 하는데 나랑 원수기 때문에 그거를 무책임하게 방치하지 말라는 거예요. 정말 어려움에 처했으면 그가 원수라 할지라도 선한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여러분 하나님의 정의, 공의가 확실한가. 또 육 절, 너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정의를 굽게 하지 말며, 또 나오는 것이죠. 재판할 때 정의를 굽게 하지 말며 거짓을 멀리하며 부족한 자와 아, 무죄한 자와 의로운 자를 죽이지 말라. 나는 악인을 의롭다 하지 아니하겠노라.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그러니까 재판할 때 가난한 자라고 어, 그 정의를 구부러뜨리지 말라. 그리고 또 뇌물을 받고서 뇌물을 받으면 눈을, 눈이 어두워지고 말이 구부러진다. <laughs> 참 표현이 재밌죠? 예? 뇌물이라는 건 재판에 있어서 어떤 이권이 개입될 때 돈으로 해결하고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참 이제 이런 재판에 대해 있어서 문제를 참 많이 안고 있어요. 예? 그래서는 안 되겠지만 돈이 많은 사람은 돈으로 어떻게 하든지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지금 많이 좋아졌지만 여전히 잔재가 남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돈으로 인하여 눈을 어둡게 하고 말이 굽게 된다. 예, 구부러지라는 게 한문으로 곡, 바르게 하는 게 직이거든요. 곡직은 뭐냐, 굽고 곧은 것이 곡직이에요. 여기 지금 하나님의 정의를 육 절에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의 정의 가운데는 가난한 자를 살펴줘야 하는, 살펴줘야 하지만 재판을 할 때는 정의가 우선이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재판할 때나 우리가 어떤 관계 가장 기본은 뭐냐면은 시비곡직을 가릴 줄 아는 거예요. 시비곡직이라는 건 시비는 옳고 그름이고 곡직은 구부러진 것과 곧은 거예요. 그거는 반드시 구분하라. 그리고 나서 그 결과에 따라서 용서하기도 하고 도와주기도 하고 그런 것이지, 처음부터 그걸 시비를 두둔하거나 곡직을 편벽되게 하거나 그거는 잘못된 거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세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오해하는 것은 정의의 하나님 앞에 사랑이라고 하는 왜곡된 하나님은 무조건 다 용서하시는 것처럼, 정말 이게 조심해야 되는 건요, 우리가 죄를 질 때 자기가 죄 용서할 걸 먼저 전제로 해서 아, 난 이미 용서받을 거니까 나는 죄 져도 상관없어, <laughs> 이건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이죠. 근데 이거를 믿음이라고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기는 무조건 모든 죄를 다 용서받을 걸 이미 다 전제해 놓고 무조건 죄도 막 지어요, 그냥. 그게 무슨 믿음이에요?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이지. 예? 죄 앞에서 두려워하고 어쩔 수 없이 죄 졌을 때 그래서 통회하고 그러면서 더 거룩함의 길로 나아가는 것이지. 예? 무조건 그냥 죄는 죄대로 짓고 용서는 용서대로 받는다고 하면 그게 무슨, 그게 믿음입니까? 잘못된 이 믿음 때문에 거룩함의 능력을 상실해 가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 오늘 주신 말씀 깊이 여겨야 되는 것, 정의를 굽게 하지 말아라. 우리의 모든 하나님의 공의는 시비곡직이 분명하다는 사실. 예? 옳고 그름, 굳어지고 굳은 것과 곧은 것, 그 시비곡직이 하나님의 공의의 원칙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두려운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살지 않고 함부로 죄짓지 않고, 그러나 어쩔 수 없이 우리의 무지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죄지었을 때에도 하나님 앞에 다 우리의 진실을 토해내면 하나님은 우리의 진실 가운데서 다 그것을 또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좀 이렇게 오해하지 말고 하나님을 악용하지도 말고 정말 진실함과 겸손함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나아가는 삶, 그런 삶이 되어야만 하는 것이죠. 네, 구절에도 보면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어제도 이 말씀 나온 것처럼 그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을 때 그들 자신을 돌아보면서 이, 이 말과 관련된 거 보면은 우리에게도 보면 마치 개구리가 올챙이적 시절을 잊어버리는 것 같은 어리석음, 우리도 늘 올챙이적 시절을 생각하면서 우리와 마주한 모든 이웃들에게도 또 하나님의 자비를 베풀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이웃에게 대한 거짓 증거하지 말라. 한마디로 말하면 진실하라는 거예요. 진실한 삶 속에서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늘 통해 더욱 온전한 믿음에 이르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